잠깐만. 아으 미치기들. 아, 나 게임 길게 하는 게 제일 싫어. 아니 이거 안 그래도 존나 긴 게임인데 이거 한 판에 거대한 전설이. 아우 여기 아리까지 떠봐. 씨. 오골. 아우.
알아.
아이고. 어.
삶이 자넬 힘들게 해도 웃음 한 자락은 잃지 말라고.
가자. 아니 근데 귀인이 지금 진짜 좋아. 귀인 덱을 하는 게 귀인 덱을 할 줄 아냐 못하냐. 아 잠깐만. 살려다오. 빵! 나이스. 내가 졌다. 나이스다. 가둬놓는 게 좋아. 어 근데 어차피 행운 컨트롤이라. 나이스, 감사합니다. 서로 이득이야. 서로 이득이야. 서로 이득이야. 내 거야 이 새끼야. 할 수 있을걸? 어? 육인데요. 이거 많이 먹으면.
정신이 오락가락 할걸요?
아니 역병을 먹어서 이거 씨. 약간 어쩔 수 없이 광역기를 쓰긴 해야 되거든. 역병 자체를 활용하려면 역병의 광역기는 얘랑 얘밖에 없어. 근데 얘가 더 좋긴 하고 마나통이 얘가 더 작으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장인.
좋아하십니다. 순교자가 참 좋다는 말이지. 필요는 있구나. 뒤집게. 아니, 어, 유물, 유물. 겹쳐 나왔어. 육? 역, 뭐, 뒤, 어, 역, 역. 음. 이온 충격기 킬캐치 좋거든. 이거는 그럼 뭘로 쓰냐?
뒤집개만 통제한 꼴이 됐어. 음전자가 좀 급한 것 같네. 이온 충격기를 완성을 해야 돼. 추팔이라 그죠? 한 턴 더 보호하자. 이온 충격기 바꿀지 말지.
삶이 자넬 힘들게 해도 웃음 한 자락은
추파를 몰가한테 줄까 사일한테 줄까 생각 중. 아, 지원이니? 템이 너무 많은데? 앙! 몰라 그냥 씨. 일단은 앙심 그냥 그렇게 터지든 말든 신경 안 쓰고 그냥 하자. 뭔 느낌인지 알죠? 되게 좀 비싸서 제 돈으로 못 맞추거든요. 지금 한 턴 더 쪄야 돼. 어, 칼.
정신이 오락가락할걸요?
더 가까이 와.
질만이 형, 하, 추팔 질일 것 같긴 한데, 그죠? 이온의 피바까지만 됐으면은 더할 나위가 없어. 음. 피바 이온, 이온이 킬캐치가 좋아서. 아니 근데 이거가 지금 좀 괜찮을까? 도박수 같은데 가보자고. 앙 영모띠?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만, 영, 영모띠가 아니고.
과거의 짐들.
하나, 둘, 셋, 넷.
아니 캔 이상 에반데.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행운 한번 먹고 이온 하나 뺄게요. 일단 먼저 쇼진 하나 빼자. 대검 하나 빼놓자. 피바라기 해야 되니까. 아니 판도라 자체가 리스크인 게 이게 찬템을 돌리는 것 자체가 지금 턴부터 이제 세게 가야 되는 턴인데 나머지 아이템을 위해서 이게 판도라를 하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그죠? 미쳤다 씨. 왔나? 오공까지 왔어. 돌았어.
그 어떤 목도 날 가둘 수.
몰가나마 오면 고야 이거.
내가 풀려난 이상 안전한 곳은 없어.
몰가 일성?
아,
존나 늦게 나오네 이 미친 새끼. 나왔고 모렐로 하나 있으면 되잖아, 그죠?
피할 수 없다.
나이스. 바로 쓸 수 있는 거 나와서 다행입니다. 여기까지 줘도 되긴 해요. 이겨도 되고 어차피 여기서부터 이기면 되니까. 그냥 날 죽이려고 하는 거지.
내가 악랄하다고? 어디 제대로 한번 보여줘?
앙트록스 일단은 쓰고요. 나이스. 요렇게 아트 일 년에 참 되겠다. 왼쪽에. 어차피 갈리오 까골도 없으니까 뭐 문제도 없을 것 같고. 앙심 받았어요. 제조전기가 제일 좋았겠다. 플레증강은 사실. 티바 만들면서 차니온을 만드는 게 킬캐치가 좋아서. 깔끔하다. 어. 추질만의 영모르기니. 누가 보면 이 새끼 유물 처먹고 덱짠 줄 알겠어, 그죠? 이거 이성만 찍으면 메스콧 옷가감용 발인데 이러면. 이건 써야지.
좀 잘 따라와봐. 모든 꽃은 보여주기 위해 아름답게 피어나는 법.
아니 미친 새끼인가 질만이요. 존나 비싸네. 아암용 질만이형 해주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혼령을 해가지고 싸게 그냥 사혼령 해도 지리긴 해요. 사혼령 킬캐치 그냥 개사기거든. 만들 수 있는 상징이 암영 천 개? 다 괜찮긴 해요. 음.
저기다.
근데 질만이요? 이십 원, 삼십 원 투자해도 괜찮아. 구찌꼬는 뭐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어, 앙심 못 받았다 이번에. 뒤로 가서 죽어서 아트가 세트한테 홀렸어, 그죠? 이백구십이 됐어야 됐거든 원래 주문력이.
아, 에반데. 추팔만이 형. 용군주 일단 괜찮잖아. 견제해야 돼 이거. 음. 업테니까 곤란해 배치가. 됐다. 용군주 하나 더 먹자. 어, 앙심이 근데 이 근딜도 카운터거든요. 딱 죽어주면서 그렇지. 이백구십이 되는 내가 주문력이 그죠? 아, 앙심 차이가 오진다. 이거 진짜 잘렸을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앙심이 여기는 좀 잘 작용한다. 근딜이랑 매칭해서 그죠. 어, 용군주 이타치 찾아야 돼. 나이스 컷. 좋습니다. 주문력 갈까? 체력 갈까? 과학이 있어서 과학이 두 스쿼드라. 그럼 주문력 가자.
전설은 말과 행동으로 전해지지.
까비네. 딜이 모자라는 느낌이 크게 안 나요. 그죠? 어. 아, 이거 앙심이 안 터지겠다. 여기 씨. 이건 앙심 못 받습니다. 상대 딜러가 너무 쓰레기라. 잠깐만. 오공 캐리? 씨발 앙트록스 제일 모, 제일 늦게 뒤지겠는데. 나이스. 근데 여기까지 이제 쌓이면은 답이 없어. 주문력 사백이야. 주문력 안 받아도 너무 세. 질만이 형 또라이잖아. 앙질만 형. 추파래. 바드 바를 것 같다고. 아니 바드가 근데 워모그 까갑 용발 로티래. 쇼진 고아 고라니에. 야야야 여기서 뒤져. 거기서 뒤져. 그대로 들어갔냐 앙심? 아니 존나 세네 추질만 형. 마체바드야. 오. 크가 먹자. 나 그럼 뒤지기 끝까지 못 써? 아, 혼령. 혼령 그냥 하나 높여주는 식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휴식은 필요 없다.
여기로 가자. 혼갈 모든 걸 다 쓰겠습니다. 나이스 라칸. 라칸 이성 차이 크죠? 어, 앙심? 아니, 요, 어, 뭐야! 아니, 물가 죽은 거 큰데? 일도 안 커, 일도 안 커. 추질만 형 스택 다 쌓으셨어. 어, 아, 얘 너무하다. 이거 진짜 옵션이. 이거 모르가나 릴리아로는 죽어도 못 잡습니다. 음전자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안 죽었구나.
어, 아지르 템이 뭘 가져와도 위협적이네. 이 사람 치가 없었는데 마렐로까지. 앙심을 라칸이랑 좀 같이 받고 싶긴 해요. 오, 받았. 아, 라칸은 못 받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질만이 형은 앙심 받았다. 라칸 피해 감소 해줘. 나이스. 질만이 형 아지르 클러치 다운. 여기서 여기서 이걸 삼 등에. 아, 역겨워 죽겠어 게임이 진짜로. 이거 게임이 너무 길어져서 그래. 아니 게임이 칠라까지가 무슨 큐 잡는 시간이랑 내가 이미 돌거북이었다고 아니었으면. 뭔 이자 돼. 야 이씨. 어, 유물이다. 아, 유물에 유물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지. 아, 네, 이거 초반에 첫 번째 트랙에 리치베인이 제일 사이 같거든요. 킨드레드 한 장 있으면. 넌 사일러스야. 벨조. 모렐의 이온 충격이 각 그죠? 음. 애니, 데이널, 렉스럭스.
좀 잘 따라와봐.
추팔 주인 바뀌었네요. 쉔도 넣어야 돼요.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마법을 걸어주지.
쓰리, 투, 원, 쉔. 슛! 쓰리, 투, 원, 쉔. 슛! 어, 이거 근데 포기하고 싶지 않다고. 쓰리, 투, 원, 쉔. 슛! 달분이 먹죠? 따박따박 정직하게 게임 하라네요. 뭐야 이거.
들어와.
나이스.
그 어떤 감옥도 날 가둘 순 없.
이 정도 괜찮나? 그냥 그냥 이렇게 스킵? 일, 이, 삼 사격. 아, 달분이라서 고점은 확실하다. 추팔에. 아니 근데 이거 불서 있어야 된다 진짜 확실히. 없어도 돼. 달분이 알론이라 깔끔한 거야. 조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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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개. 아이고. 어. 돌려서 알론이서 이니니
내가 간다.
촉촉촉.
지환이는 괴물쥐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적 없는데.
장인 요즘 갑주는 밸류 구데기인가요? 닭 이온인 건가요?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갑주요? 아, 갑주는 조금 그런 것 같긴 해요. 네. 정손으로 굴리자. 대장. 네. 이잭한테 템 주면 되니까. 그래. 이제 항상 알룬 이성 치려고 하면 안 나오더라고요. 갑주가 뭔가 좀 효율이 안 나와요. 뭐 카이사도 예를 들어 라위를 주면은 알아서 이제 딜라인까지 라위가 터지거든. 근데 갑주는 요 범위야. 두 칸 범위. 그러고 딜라인부터 치잖아. 야, 이거 찬이온 먹으면은 지리긴 하는데 카강 버릴게요. 알겠습니다. 이거 먹을게요. 오랜만에.
천상이여, 축복을.
나 센 거 같은데. 죽여 주팔만. 팔만이 형 졸라 세. 와, 아니 추젤만 왜 이렇게 쌤? 나 오늘 이거 추팔만만 두 번 하는데 오비 졸라 좋다. 그냥 지팡이? 아, 거학 알룬 하자. 거룬.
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든다. 암흑을 보여주마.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 진짜로. 슈발. 질만이 형 다섯 장, 나 빼고 네 장. 다른 사고 잘, 잘 나오마다. 나이스. 씨다 씨 질만이 형. 아, 추팔만 존나 세다니까 그죠? 아니, 추팔 이거 버그 있는 것 같아. 질만이 형 페이스로 찍어서 그런가? 나 혼자 플레 생각 없이 하거든요. 쌍지를. <laughs>
이만하면 수고했다.
이제
과거의 선택이 현재를 만든다.
어, 밤끝 케인 바로 하자. 그냥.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여기한테는 좀 위험하긴 한데. 씨발, 용발이 몇 개야? 에이피덱인데 용발이 세 개예요. 이건 못 이길 듯? 얘가 기가 막히게 뒤로 들어간 거 아니면? 음. 아, 이건 좀 억까네 이거.
나이스 캐니 템 두 개. 오우, 추팔만이 형. 되게 빡세다. 확실히 황금알이 사라에 먹고 바로 굴릴 수 있냐 없냐. 그죠? 손에 두 개 도적의 장갑. 오케이.
이제 참지 않는다.
신드라. 오케이.
이제 참지 않는다.
운명, 이 손에 달려있다.
신드라. 좀 뜰지 않을까? 도장 여기 주기 아쉬운데. 바이게라서 템 도장 주면 손해거든.
마지막으로 약속을
오, 먹었다.
새벽은 밤의 침묵을 기억하리.
쎄. 착취해보자고. 아지르 풀템 만들자. 지팡이. 여기서 아지르 템 두 개 뽑아오면 될 듯. 세트는 너무 늦어서 필요 없고 에이피 캐리로 가자. 아, 근데 잠깐만, 얘가 일 등 하는 거 아니냐? 내가 에이피 캐리 조금만 설계하면. 야, 이거 용발 어떻게 뚫려? 아씨. 야, 이거 에이피만 설계하면 여기를 못 뚫는데. 도장을 왜 빼? 아지르 삼 템 줘야 되는데. 저거 이거 해야지. 아, 말파로? 그지 그지. 피엘이지. 내가 질 것 같은데? 어. 도장 컨 하면 되겠다. 어. 그냥 무조건 아지르 템 맞출게요. 아, 카이사 카이사 떴는데. 와, 세트 안 뜨는 줄 알았잖아. 놀랐잖아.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도장 세트 계속 보고.
으아아아 일님 치즈 천 개 감사합니다.
나이스. 일 등각 나왔는데?
좋은 아침입니다 장님.
아, 좋은 아침입니다. 일 등각 나왔다. 다르잖아. 에. 아, 아지르 다르구만. 아니 그냥 맞아. 신드라랑 연결하는 게 낫네. 삼 필연이라서 전체 피해 안 주니까 추가 피해량 하면 되겠다. 일단 할만해. 카이사. 음. 아 근데 도장 요릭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랬었던 안 나오겠다. 아 근데 이 스택인 것 같은데 그냥. 아 너무 에이피 캐리긴 한데. 와, 잘 잡았다. 어 이걸 앙금알 쳐먹고 삼 등해? 와, 용발 지독하네, 지독해.